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부천대 부퀴즈입니다.
저희는 부천대 유퀴즈 부퀴즈. 저는 이제 부천대 류준열로 자자하는 이제 김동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부천대 로이킴 문태영이랍니다.
아마 모르는 사람이 없을 거예요.
일단 저희 오늘 프로그램이 주제가 뭐죠?
저희의 주제는 이제 방학과 성적, 이제 학생들이 아주 궁금해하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 오늘 게스트 분은 재활스포츠과에서 이제 학교 생활을 잘하고 계신 1학년 이정필 군을 한번 모셔보겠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부천대학교 다니고 있고 1학년입니다. 곧 이제 내년에 군대 가고 착잡합니다 좀. 예.
근데 코로나 때문에 좀 아쉬우겠어요.
저희 대학 학교 생활 1학년은 거의 비대면이 좀 많았어요. 본인은 좀 좋았던 게 많을까 아니면 좀 안 좋았던 게 조금 많았을까요?
저는 단언코 말씀드리는 게 좋은 게 많았다고 생각합니다. 감질맛 나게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이제 좀 이제 가고 싶은데 이제 못 가네 이번 주에 두 번밖에.
그 감질맛이 뭐예요? 어떤 맛이에요?
이렇게.
그럼 학교 다니시면서 결석은 한 번도 없으신가요?
결석은 꽤 있습니다. 학교 더 재밌게 다니려고.
자, 이제 그러면 본격적으로 저희 종강과 이제 방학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 텐데요.
예.
혹시 정필 친구는 뭐 어때요? 좀 기분이 좀 신나요? 아니면은 뭐
저는 그냥 별 다른 느낌 없다 보고 그냥 방학하니까 더 오래 잘 수 있고 그게 저는 참 편하다 생각합니다. 원래도 잠 많이 잡니다.
방학도 했는데 이제 아르바이트는 안 하시나요?
저는 아르바이트를 하고는 싶은데 이게 다 초고라고 써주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사회에 이제 딱 불만을 안고 저는 이제 네, 안 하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안 하기로.
네.
솔직히 알바는 별로 하고 싶은 생각이.
이번에 중간고사, 기말고사 이제 대학교 올라와서 처음으로 이제 시험을 봤잖아요.
예.
좀 고등학교와 좀 차이점이 있을까?
일단은 오픈북이라는 게 일단 정말 좋습니다. 오픈북인 게.
시험은 혹시 대면으로 보셨나요? 비대면으로 보셨나요?
절반은 대면으로 보고 절반은 비대면으로 본 것 같아요.
뭐가 더 편하신 것 같으세요?
전 비대면이 이게 말씀을 드려도 되나 모르겠는데 이제 구글이라는 게 있잖아요. 잠시 그냥 마실 정도 갔다 온 정도. 예.
저희 정필 학생 재활스포츠과잖아요.
예.
그래도 아무래도 이제 1학기 다 다녔으니까 조금 그래도 좀 노하우가 좀 있을 텐데,
예. 제가 봤을 때 운동을 잘해야 됩니다. 그죠. 저는 운동을 못하기 때문에 배드민턴을 그냥 18명 중 18패를 그냥 오기 전에 배드민턴을 좀 연습하고 와라. 교수님이 이제 말씀하시는 거 다 잘 필기하고.
저도 뭐 덧붙여 말하자면 아무래도 그 실기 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기초 체력이 준비 안 되어 있으면은 저희 꼴 나요. 저희 18등, 17등처럼 되니까.
예, 맞습니다.
네.
전공 관련해서 이색 알바나 뭐 나중에 취업을 하면 어디로 취업을 한다, 혹시 이런 게 따로 있을까요?
운동 생리학 시간을 듣다가 딱 이제 그 특수체육론 교수님이 오셔가지고 딱 말씀을 하셨죠. 트레이너 할 사람 없냐? 이게 혹시나 견습을 해볼 생각이 없냐? 전 그때 당연히 손을 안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저는 귀찮았습니다. 저는 사실 그때.
아, 그죠?
예, 트레이너도 될 수 있고 뭐 재활 쪽으로도 나갈 수 있고 저는 참 다방면하게 열려있다 봅니다. 저는.
혹시 그러면은 그런 쪽으로 취업을 하려면 그냥 성적이랑 운동만 되면 다 가는 건가요 혹시? 자격증도 필요하고 실기가 필요한 건가요?
맞습니다. 자격증 이제 딱 5월 달에 보는 자격증 시험 그거 정말 잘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격증이 그게 국가 자격증으로 알고 있고요. 생활 스포츠 지도자 자격증인데 그게 정말 어려워요. 저는 가서 떨어졌어요. 아무래도 이제 방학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 재활 스포츠과 학생들한테 이제 방학이란
네, 맞죠. 방학 정말 중요하죠. 이제
딱 체력을 보충하고 자기가 부족했던 부분들을 채워나가는 저는 정말 소중한 시간이라 생각합니다.
그럼 방학 때 본인은 어떤 걸 하실 거죠?
저는 일단 롤 좀 하고,
저희 부천대학교에 이제 하고 싶은 말이나 아니면은
장기라든가 부천대의 장기.
장기란 이제 근처에 놀거리가 많다.
혹시 어떤 게 있죠?
뭐 있죠?
술집이 많습니다, 일단.
많이 가보셨나요?
아니, 저는 그렇게 많이는 안 가는데 뭐 여러 가지가 있고, 부천대를 그 자체만으로도 전 정말 소중했기 때문에.
아, 네.
뭐
그리고 마지막 하고 싶은 말 하겠습니다. 친구들아, 방학 잘 보내고 와.
아닙니다.
이상입니다.
그만만 해주세요.
네?
그 트레이드 마크 안녕하세요.
아, 그거 안 됩니다. 네.
<laughs> 다 좋아하셔.
그러면 제가 이제 어디 들어갈 때 인사로 원래 안녕하세요 이러고 들어가는데 안녕하세요 이렇게 딱 들어가면은 이제 아, 야, 망했잖아.
네.
이건 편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 재활스포츠과 1학년 이정필 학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게스트는 전작과의 이경민과 전작과의 김도혁.
전작가의 완전 미남이라고 들었거든요.
미남이요?
완전 전작가의 완전.
아, 네. 아까 분명 늦지 말라고 하셨는데 늦으셔가지고 늦으신 이유가 좀 있을까요, 혹시?
이제 아침에 아무래도 좀 화장실 급하게 갔다 오느라 네, 어쩔 수 없이. 네.
그래도 좀 더 일찍 일어나서 준비를 하셨으면은.
제가 인생 신조어가 있는데 뭐죠?
<laughs> 신조어가 있으세요?
급할수록 돌아가라는 말을 또 제일 좋아해가지고
그걸 이때 쓰는 건가요?
급할수록 돌아가라.
이때 썼습니다.
아, <laughs> 네. 나중에 사회생활 하실 때도 그렇게. 네, 먼저 그럼 김도혁 씨부터. 네, 이번 학기는 어떻게 보내셨나요?
이번 2학년 때는 진짜 정말 할 게 없어서 공부 조금 하고, 지금 스타트가 지금 오늘 좀 성적이 나왔는데 스타트가 되게 좋습니다.
몇 개 나왔어요, 성적 지금?
총 4개 나왔어요.
그럼 4개 중에서 제일 잘 나온 게 와.
A플.
A뿔! 네. 이경민 씨는 좀 학교 생활을 어떻게 하셨는지.
1학년 때 좋은 점이 있었더라면 축제도 하고 뭐 대외 활동도 여러 가지 하고 좋았는데 2학년 복학하니까 코로나 시국이어가지고 그냥 학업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네, 군대를 갔다가 바로 복학하신 건가요?
네. 34단 필승부대 멋있게 전역했습니다.
필수장. 저는 군대 안 갔습니다.
미필.
이 새끼 뭐야?
죄송합니다.
전작과에서 성적을 잘 받으려면 혹시 이런 게 좀 노하우가 있을까요?
일단은 <laughs> 교수님께서 쉽게 힌트를 주시는 게 되게 많아요. 그거를 이제 캐치하는 게 제일.
제가 생각했을 때 일단 전작과라고 하면은
실습 위주 그렇게 많이 생각했을 때 사실 또 시험은 필기로 봐야 하잖아요. 글로 풀 줄 알아야 되고 또한 암기력도.
그래서 혹시 이번 성적은 어떻게 <laughs> 노코멘트.
혹시 노코멘트 해도 되나요?
방학이잖아요. 이제 이색 알바 그런 전작가만 할 수 있는 그런 게 어떤 게 있을지 한번.
저희가 이색 알바라기보다는 저희가 이제 지금 실습을 나가야 되거든요.
아, 현장 실습이요?
네네. 방학을 그냥 실습으로 다 채운다고 생각하면 돼요.
학교에서 매칭해주는 기업에 나가게 됩니다. 이 실습을 나감으로써 어느 정도 경험을 쌓을 수 있고 그래도 또 돈도 들어오고 하니까
<laughs>
그죠.
그런 부분이 좋지 않나.
아, 네. 그 김도혁 씨 팀 스포츠를 엄청 사랑한다고 막 하셨는데 막 비유컵 나가시지 않으세요?
저 MVP 출신입니다.
MVP!
네. 제일 좋아하는 운동은 축구고요.
혹시 어느 팀 좋아하시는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저희
저가 리버풀이라고 이 팀 라이벌 팀인데요.
근데 이 친구가 이제 그런 열정이 강해가지고 그런 말을 함부로 하시면 큰일 나요 이제.
다 벗어야 돼 이러면.
<laughs> 여자친구 있으세요?
갑자기요?
네.
저 여자친구 없습니다.
연락하는 사람이 있는 거라고 했는데 아닌가요?
제가요. 듣도 보도 못했습니다.
혹시 이강민 씨 혹시 이상형 있을까요?
아니, 없어요, 그냥.
여자친구가 아까 없다고 하셨는데.
제 이상형은 벤 같은 여자를.
벤이요?
네.
노래 때문에 그러시면 키 때문에.
둘 다입니다.
본인 키가 어떻게 되시죠?
180 됩니다. 180.
180이요.
네. 여기로
연락 주세요. 여기 이제
<laughs> 여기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연락 주시면.
띄워드릴 자신한테 있어서 이제 부천대학교 아니면 전작가에 대해 이제 한 말씀 이제.
뭐 예를 들어 부천대 자랑이나
제가 생각하는 부천대는 일단 시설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희가 실습하는 장비들도 그렇고 모두 최신의 장비로 유지하고 있고, 특히 카페, 저희 학교 카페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화장실 깨끗합니다.
저에게 부천대학교란 이제 시어머니 같은 존재.
시어머니!
네. 이제 처음에 아침에 등교할 때 약간 껄끄러집니다. 근데 또 이제 막상 오고 이제 또 시어머니가 좀 챙겨주지 않습니까?
아, 네.
네.
그죠.
또 네.
밀어주는 게 있으니까 올맛이 나다.
계속 또 밀어주니까
끝이에요? 네, 이제 마무리를 할 건데 다음에 또 출연 기회가 있으면 또 다음에도 늦을
오, 전 좋습니다.
컨디션에 따라서.
컨디션에 따라서 말씀해 주세요. 네, 늦으면 될 것 같다. 다음에 빼버리기. 아, 네, 이상이었습니다. 이제까지 네, 전작가의 김도혁이었고 전작가의 이강민, 저는 이제 부천대 류준열, 김동현이었습니다.
부천대 로이킴 문태영이었습니다.
이상입니다.
안녕.
네, 인사. 안녕. <laughs> 고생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다. <laughs> 재밌었니? 이 맛이야.
아유, 뭐.
이 맛에 하는 거야.
모르겠다.